예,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다 찾으셨으면 우리 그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컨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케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에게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에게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노라. 내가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졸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요를 받은 것이 탈취한 것이다. 또 내가 너희에게 있어 용도가 부족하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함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거니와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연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영혼에 하나님 말씀 들려올 수 있도록 내 마음밭을 열어주시고 내 길을 열어달라고 자기의 심령으로 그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게 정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 주시고 정말 또 내 심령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을 선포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정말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알게 하시는 귀한 심령이 내 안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붙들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무슨, 무슨 바이러스 또 이게 막 돌아다녀가지고 여러분 또 실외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드시죠? <laughs> 저도 이렇게 병원 목록 막 찾아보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참 이게 몸이 있는데 참 연약한 것 같아요. 연약해가지고 참 이게 어, 쉽게 외부의 어떤 병에도 노출되기 쉽고 그렇, 그렇습니다. 예, 내가 이 말을 왜 했을까요? <laughs> 예, 그냥 좀 기분 좀 푸시라고. <laughs> 우리 하나님은 아, 신실하신 하나님이죠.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시다고 하는 것은 믿을만하다 이런 얘기합니다. 믿을만하다. 아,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께 믿을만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게 아니라 아무리 생각해도 믿을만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믿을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 이거예요. 그리고 실이 뭡니까? 성실하시다는 거예요. 성실함. 그 어떤 사람에게 볼 수 없는 성실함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걸 자꾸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오해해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근데 하나님의 이 성경을 보다 보면 이 오늘 같이 나눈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열심. 아, 하나님도 열심 내시네? 그리고 굉장히 그 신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열심을 내신다 그러니까, 아니 그 전능하시는 분이 그 말씀으로 천지까지 창조하신 분이 뭐가 그렇게 부족하셔서 열심까지 내시나? 아, 그런데 하나님이 열심을 내시는 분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정말 무언가를 향해서 정말 열심을 내신 하나님인데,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선하시구나, 정말 내가 하나님만은 확실히 정말 내 안에 둘 수 있구나, 내가 다른 어떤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만은 내가 확실히 신뢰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자신의 이름을 걸고 성실하심을 가지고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 이거예요. 우리 하나님. 저는 이렇게 사람들한테 아주 스케일 작은 배신들을 많이 당했어요. 아주 스케일 작은 배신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친구가 약속을 해서 나 그 약속을 지킬 줄 알았는데 딱 등침 당하고, 뭐 또 사소한 걸 이렇게 거래를 했는데 나는 줬는데 못 받고, 그런 일들을 이제 많이 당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왠지 이렇게 안에서 상처가 되더라고요. 상처가 되고 이게 잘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왠지 나는 손해보는 삶을 사는 것 같고, 이렇게 왜 이렇게 내 앞날을 왜 이렇게 항상 나는 퍼주는 삶만 이렇게 계속 펼쳐질까? 내가 좀 마음을 단단히 먹고 그냥 나도 남처럼 딱 거절도 하고 좀 이렇게 살아볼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막 한때는요, 그때는 하나님도 제대로 안 믿었으면서, 아, 도대체 왜 신은 나를 이런 식으로 만드셔가지고 <laughs> 남들 왜, 어? 남의 눈치를 보고 남한테 퍼주는 일만 하나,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서 생각이 이게 달라졌어요.
아이 퍼주는 그, 그 프로토타입 원형이 계시더라고요. 다 주는 원형이 계시는 거예요. 다 주는 원형. 내가 난 사실은 내가 좀 특이해서 유난히 많이 좀 이렇게 배려하고 그거 남들 신경도 안 쓰는 거 나도 나는 신경 써가지고 더 배려하고 이러는 줄 알았어요. 제가 좀 약간 좀 약간 착한 반열에 속해 있는 사람인 줄 알았다 이거예요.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옛날에 그 저기 제가 횡단보도 건너면서 대각선으로도 안 건넜다니까요. <laughs> 선을 위반하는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남들 다 이렇게 툭툭 침도 뱉고 껌도 뱉는데 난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걸렸어요. <laughs> 이게 침 뱉으면 안 된다고 분명히 경범죄잖아요, 그거. 왠지 이게 뱉, 뱉기 전에 내 안에서 굉장히 갈등하는 거죠. <laughs> 이게 뱉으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이런 이제 내 안에 어쨌든 착하게 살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히 컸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 근데 이 성경을 딱 보고 나서 제 생각이 딱 바뀌었어요. 아, 나도 선하지 않구나. <laughs> 나도 한계가 있구나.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내성이 셀 뿐이야. 근데 그 내성이 센 사람의 단점이 뭡니까? 참았다 폭발. 참았다 화산 폭발을 하죠? <laughs> 우리 그때그때 퍼붓는 사람은 괜찮아요. 그때 왜냐면 쌓였다 바로 바로 폭발하니까. 근데 우리 같은 스타일은 어때요? 참았다가 계속 쌓아놓는 거죠. 게이지가 십에 올라가면 그때 폭발하는데 주변이 다 초토화되죠. 주변 사람들이 다 그냥 장난 아니게 돼버리죠. 그런 이제 결국엔 나도 니캉 내캉이라 이거예요. 니캉 내캉. 예? 별 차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나서 제가 이 안에서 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참 지나칠 정도로 이건 너무했다 싶을 정도로 참으시는 분이라 해요. 그리고 그러한 나를 향해서 내가 계속 정말 하나님 안에 들어오도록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가지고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고 헤아리시고 정말 나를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제가 이 성경의 그 예수님의 사례를 통해서 이 하나님에 대한 사건을 통해서 이게 알게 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제 마음이 이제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아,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구나. 그, 그 어떤 인간의 열심은 비교될 수 없을 만큼 성실하신 분이시구나. 내가 그 사실을 믿어야 되겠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얼마나 그분을 다 내어놓으시기까지 열심을 내시는 분인가 하는 것을 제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난, 알고 난 뒤로는 제 어떤 신앙이, 제 안에 있는 시, 그 심령이 막 이렇게 변해, 변하기 시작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향한 열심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향해서 열심 내시는지 그것을 아는 게 또 여러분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무엇을 향해서 전심을 다해서 다가오시는지를 아는 게 이 신앙이라 그게. 제가 이 정말 이 주보에도 써놨지만 우리 과거에 신앙에 잘못된 열심이 참 많았어요.
이, 이, 제가 이거 찾아봤지 않습니까? <laughs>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 믿는답시고 우리가 했던 행위들, 그 대표적으로 이 천주교 교황이 얘기했던, 우리는 이제 기독교니까 아, 난 기독교인데 뭐 천주교네 <laughs> 이러면서 할 게 아니라 어쨌든 그들도 하나님 믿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셨다라는 말을 교황이 선포함과 동시에 십자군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이로 수로 헤아릴 수 없을 만한 많은 민족과 나라를 약탈했어요. 다른, 단지 다른 신을 믿는다라는 이유로. 우리도 지금 아, 다른 신 믿으면 이렇게 하잖아요. 아, 이 사로잡힌 자들, 저것들. <laughs> 어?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실제로 우리 안에. <laughs> 그러잖아요, 우리도. 응? 실제로 그 옛날에 그게 강도가 더 셌을 뿐이라고 이해하면 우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난 거기까지는 안 가요. 절대로 안 가요, 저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때 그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만들었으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나도 그 반열에 혹시 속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십자군 전쟁 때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이슬람, 그리고 로마 그 동방 정교회, 교회, 기독교, 이제 개신교회 한 분파인데 그 정교회도 완전히 그때 왕창 죽었어요. 그 이후로 청교도 혁명이라는 거, 우린 혁명, 청교도 혁명, 무슨 청교도들의 삶을 뭐 북아메리카에서 막 청교도들이 어떻게 했던 그 삶만 생각하죠. 그들이 정착하면서 그 지역의 원주민들이 얼마나 쑥대밭됐는지 아십니까? 예? 이백만 명이 죽었어요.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우리가 지금 수로 지금 우리 앞에 이렇게 펼쳐져 있지 않아서 킬링 필드를 우리가 안 봐서 그러지 우리 앞에 그런 사람들이 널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하나님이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생명이라는 건 도대체 무슨 의미를 가지는 걸까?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우리 또 이 개신교 안에서 이 천주교가 세례와 침례의 차이 때문에 약 오천만 명을 죽였다는 학자의 보고가 있거든요. 이 세례받지, 세례, 침례 받아야 된다고 이게 깨달아져가지고 침례 받겠습니다 했는데, 그래 너희들 침례 받아라 해가지고 물속에 수장시킨 사람이 약 오천만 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학자의 보고예요. 학자의 보고. 나름대로 연구해 본 결과 전혀 근거 없는 소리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왜 죽은 건가요 도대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종교개혁이라 가지고 종교개혁 중에 가장 개혁이 많이 된 곳이라는 자부심이라는 게 있습니까? 그 종교개혁이 어쨌든 우리, 우리나라 교회 중에 유일하게 장로교가 굉장히 많은데 그 칼빈도 오십사 명이라는 사람을 죽였어요. 처형해서 죽였어요. 자기 기독교 강요의 논리랑 틀리다고. 그리고 한 사람은 아주 자기랑 같은 신학자 반열에 있는 어떤 스페인 사람인데 사람들 보는 앞에서 불에 태워 죽였어요.
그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용기, 그 담대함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열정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 이게요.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을 거거든요. 주님을 향한 뜨거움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라고 생각해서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결말은 패배거든요. 십자군 원정이 실패했어요. 그럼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이슬람이 알라신이 이긴 건가요? 우리는 하나님이 관심 가지시는 열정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이 세대를 초월해서 계속해서 관심 가지시는 그 열정이 무엇일까? 그냥 단순히 봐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 땅에 어, 야, 보니까 반공주의자들은 다 정말 이렇게 어, 기독교 신자가 아니더구나. 그 저들이 오면 아, 우리 모두가 정말 교회가 말살되는구나. 단순히 이렇게 볼 얘기가 아니라 이거예요. 저는 지금 공산주의 옹호하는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극단적인 예를 설명하는 거예요. 저도 굉장히 싫습니다. 뭐가 뭐가 하나님이 마지막 그 끝에 관심을 딱 두고 있는 그 접촉점인지를 우리가 더 이 성경을 통해서 계속 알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한때요, 사울일 때 다메섹 도성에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옥에 결박하려고 그 공문을 받으려고 다메섹 도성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때 우리 모두 아는 바와 같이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다. 하늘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에게 얘기했어요. 큐리오스, 주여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바울이 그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예수 믿는 자들은 거의 하나님의 이단, 이들을 남겨두면 정말 주님의 나라가 큰 손해를 입고 난리 날 거다 생각했어요. 바울은 자기의 그 열심을 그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옥에 결박하고 또 스데반 집사가 죽는데 옆에서 같이 봤다 그랬어요. 그 사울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당연하다고. 죽는 게. 그랬던 자거든요. 우리랑 도대체 뭐가 달라질까? 하나님이 열심 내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그거 성경에 나와 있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관심 가지시는 그 사건이 성경에 나와 있다 이거예요. 뭡니까? 뭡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나와 있잖아요. 주님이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주님이 자신이 사역하실 때요, 바리새인들한테 굉장히 그 좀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신성모독뿐만 아니라 주님이 주로 사귀셨던 분들이 죄, 죄인이야, 세리야, 창기야, 그들과 함께. 그래서 오죽하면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그랬어요. 그 당시 예수님을. 그리고 한술 더 떠서 어, 율법을 막 범하시네, 안식일에 막 사람 살리고 이러시네. 와, 이건 뭐야, 완전 진짜 이단의 괴수네. 이렇게 생각했다 이거 주님을 저들이.
과연 지금 나의 신앙이 주님이 내게 오셨을 때 정말 옳구나, 잘하였도다 말할 수 있는 신앙의 방향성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느 큰 교회나 어느 또 교회나 어느 또 지구의 어떤 많은 믿는 자들이 옳소 옳소 한다고 우리가 같이 옳소 하는 거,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저는 저기, 저기, 저는 다른 종교 뭐 이렇게 뭐 사람 얘기하고 뭐 비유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태까지 별로 안 했죠? <laughs> 근데 그 마하트마 간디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은 구원을 못 받았죠. 네? 그건 일단 알고. 근데 그 사람이 어쨌든 많은 사람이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잖아요. 그 사람이 이런 얘기했대요. 난 예수를 정말 좋아한다고. 좀 믿지. 아, 아까워. <laughs> 믿지. 아, 그거 좋아하셨으면 믿으면 될 건데. 너무 아쉬워요. 근데 그런 얘기를 뒤에 또 했어요. 근데 난 크리스천을 싫어한다고. 크리스천에게서 주님을 닮은 모습을 볼 수가 없다고. 크리스천에게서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하나도 안 보인다고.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아, 그냥 당신 신앙이나 열심히 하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아니, 당신은 구원받지 못하셨지 않습니까? 뭐 근데 그런 자격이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실 건가요? 예. 이순신 장군하고 같은 반열 아니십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우린 그 사람의 하는 얘기에 내 안에 어떤 반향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주님의 뜻대로 한다는 게 뭘까? 주님이 그토록 열심 내셨던 그 일이 무엇일까? 그건 난 영혼이라고 생각해요. 영혼. 이 바울이 이 십일 장에서 그토록 눈치를 봐가면서 다른 교회에서 내가 탈취했다 얘기해요. 다른 교회에서 헌금 받은 거 바울은 그걸 탈취했다고 얘기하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썼다는 거, 우리 교회. <laughs> 우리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썼대요. 다른 교회에서 받은 헌금을. 그 내가 탈취한 거 아니냐, 엄밀한 의미로 보면. 그렇게 얘기하고, 내가 정말 또 내가 부족해서 뭔가 쓸 게 있어도 너희들에게 해가 될까봐, 민폐 끼칠까봐 그것도 내가 마게도냐에 있는 형제들한테 다 채움받았다. 나 너희들한테 해 끼친 거 없어. 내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뭔지 아니 너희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너희들의 영혼을 정말 잘못되게 하고 싶지 않아서 내가 그러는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근데 우리는 어떠냐, 우리. 우리 앞에 육체가 보이잖아요, 우리 앞에. 왜 영혼이 안 보입니까? 주님은 영혼을 사랑하기까지 자기를 다 드리셨는데 그러한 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왜 세리와 죄인 저들이 표면을 보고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는 저들의 한계를 주님은 꿰뚫고 들어가셔서 간음한 여인에게 다가가시고 죄인에게 다가가시고 세리에게 다가가시고 주님이 눈이 없으니까 판단 기준이 없으니까 어떤 보이지 않는 것이 안 보이는 분이냐 이거예요. 더 선명하게 분별하시고 더 확실하게 죄라고 깨닫고 있으신 분이 왜 그들에게 다가갔을까 이거예요.
그들 모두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 모두 구원받아야 되는 영혼이, 영혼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이 안 보이는 거예요. 중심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을 볼 때 중심이 보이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보이는 게 하나님 앞에서 어, 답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의 그 심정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을 대할 때, 내 주변의 사람들, 믿지 않는 자들, 믿는 자들 할 거 없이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열심이 있어야 되겠냐, 이게 어떤 열심. 주님이 영혼을 향해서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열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저도 정말 실수 많이 합니다. 우리 아내랑. 우리 아내 그 말 토시, 토시 하나 가지고 싸우는 거죠. 굉장히 그 유치해서 말을 못합니다. 제가. 너무 유치해요. 내가 봐도. 딱 깨닫고 난 다음에 어 부끄러워. <laughs> 어 이런 거 가지고 왜 싸웠을까? 아내한테 화해도 힘들어. 너무 유치해서. <laughs> 왜? 아 이런 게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말할 거리도 아니거든. <laughs> 너무 유치해서 그냥 혼자서 사귀는 거죠. 아, 다른 방법을 쓰는 거죠. 다른 방법을. 뭐, 뭐 이렇게 뭘 사주든가. <laughs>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내용을 말할 수가 없어. 내가 봐도 창피해서. 그 정도라 이게 그, 그 정도. 그렇게 우리가 표면을 본다 이게. 그렇게 머리털을 보고 그렇게 눈곱을 보고 그렇게 표면을 보는 게 그렇게 그냥 나한테 그냥 리얼하게 다가온다 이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주님 닮은 삶을 사는 거라는 건 이게 복잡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도 정말 이 어떤 난 어떤 분 그런 분 봤어요. 정말 유독 승려만 전도하는 사람 봤어요. 왜 승려도 영혼 없습니까? <laughs> 영혼 있다니까 영혼. 그러니까 어쨌든 정말 뭐 그 영적으로 뭔가 이렇게 눌리는 것도 있겠죠. 그러나 그 영혼을 위해서 끝까지 간다 이거예요. 그래서 참 승려를 전도하는 그 사명을 가진 분도 봤어요. 우리는 과연 무엇에 어떤 하나님의 열심에 집중해야 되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영혼입니다. 영혼. 하나님이 그토록 관심 가지셨던. 그래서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베드로가 얼마나 실수 많이 했습니까? 막 주여 막 그냥 나도 죽는데 같이 가겠습니다. 막 별말 다 하다가 그냥, 그냥 공수표 남발하고 그냥 얼마나 그 주님한테 <laughs> 혼도 나고, 예? 뭐 갑자기 순간 마귀도 됐다가 <laughs> 얼마나 정말 웃긴 일을 많이 했습니까, 베드로가. 그러나 주님은 아셨다 이거예요. 베드로 정말 열심히 있는 열정, 하나님을 향한 열정 있는 자를 알았다 이거예요. 그 열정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 방향을. 어떻게? 영혼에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거꾸로 딱 순서가 거꾸로 갔네요. 그렇게 말씀하신다 베드로에게. 그때 베드로가 자기 인생을 다해서 내 열정을 쏟을 그 목표를 찾은 거예요. 베드로가.
그 나중에 거꾸로 순교했다 그러는데, 아, 내 영혼과 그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정말 다른 영혼을 정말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내 평생 그 일을 하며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베드로가 깨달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굉장히 정말 때로는 무진장 정말 부족해가지고요, 막 괴로워요. 어떨 때는 무척 괴로워요. 아, 내 한계. 내 한계를 내가 내 눈으로 보는 시점에서 얼마나 괴로운지 아십니까, 여러분? 한계가 너무 보이니까. 근데 그런 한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하신다는 생각을 하면 그 한계가 안 보여요. 한계가. 그 다음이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저 나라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 여러분 심령 가운데 영혼에 대한 정말 중심이 딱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영혼을 먼저 사랑하는가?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의 표면이나 다른 사람의 바깥에 있는 것보다 그 영혼을 사랑하는가? 정말 성령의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뜻대로 내 마음과 생각이 고정됐다는 걸 말하는 것인데, 그 성령은 진리의 영, 그 예수께서 가장 중심을 두고 행하셨던 그 일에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이 고정되는 걸 말해요. 그렇다면 당연히 주님이 자신의 목숨, 그 피를 다 내어놓으시도록 목숨을 다하신 그 영혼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늘 뜨끈뜨끈 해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어떤 사람을 보도, 보더라도 그 영혼이 보이면 그 사람은 충만한 거예요. 어떤 사람을 보더라도 영혼이 보이셔야 된다 이거예요. 육체를 뭐 그냥 다 무시해버리자 그 얘기가 아니죠. 자꾸 딴 데로 가시지 마시고. 그래서 이 시간 우리 이제 기도하실 텐데요. 여러분, 육체를 보지 마시고 그 정말 그 육체를 정말 그 영혼을 정말 담고 있는 그 육체의 장막은 곧 있으면 정말 주님 만납니다. 육체 안에 하나님이 귀하게 정말 우리 가운데 정말 담아주신 정말 영혼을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셔서 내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삶을 사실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어떤 순간에도 내가 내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데 내가 직접 내 자신이 책임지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 핑계 대지 않겠습니다. 다른 것보다 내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내 책임이라는 것을 내가 분명히 알고, 그 정말 건강하게 유지하는 비결이 성령으로 충만한 것이오니 아버지 성령께 나를 맡겨오니 성령으로 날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 영혼의 사정뿐만 아니라 정말 내 이웃의 사정, 내게 속한 교회의 사정, 또 정말 이 나라의 사정, 그 영혼들을 볼 수 있는, 헤아릴 수 있는 눈이 내 안에 크게 떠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 예수여 한번 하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영혼을 바라보는 눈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저희가 영으로 정말 저희 삶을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의 심령이 영혼을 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께서 저희가 영혼으로 영혼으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저희가 아버지 항상 주님을 영으로 사랑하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어떠한 상황보다도 정말 우리의 사정이 영혼을 향해서 정말 풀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부족합니다. 우리 모두는 부족합니다.
주님.